시 게시판에 올라온 민원 내용입니다.
지난 삼월 시 게시판에 탑천을 살려주세요라는 제목으로 탑천 주변을 무단 점용해 사용 중인 농작물 경작을 막아달라는 민원 내용이 올라왔는데요.
익산에서 태어나 육십 년 넘게 살고 있다는 민원인은 탑천을 살려주세요라는 제목으로 탑천 주변 농작물 경작을 막아달라는, 그런데 이 탑천길에 불법으로 농작물을 경작하는
당시 제작진은 민원인과 함께 현장을 다니며 불법 농작물 경작 실태를 방송했습니다.
그렇죠. 이런 현상인 거죠.
익산 금마에서 어양동, 황등을 거쳐 만경강으로 유입되는 하천인 탑천. 하천을 점유해 무단으로 경작하는 것은 엄연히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곳에서 경작한 흔적이 보입니다.
보니까 뭐 무단 경작과 점유를 하고 있는 경작자는 강제 철거함이라고 붙어 있네요.
예, 예. 예.
아,
음, 알아도 이전에도 음, 별다른 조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갈수록 갈수록 경작하는 평수가 늘어나는 거죠, 이제 이게.
경작 금지 안내 표지판 외에 별다른 조치가 없다 보니 해가 갈수록 농사짓는 대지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비어있는 땅에 농사를 짓는 거라곤 하지만 경작을 하며 사용하는 비료와 농약으로 인해 하천 수질오염은 물론 환경오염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경작을 하고 난 후 그대로 방치된 각종 쓰레기들이 하천 주변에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다.
쓰레기들이 많네요. 왜, 뭐예요 이게?
또 이제 농사 지으면서 아무래도 뭐 드셨던 물, 또 이런 뭐 캔 종류 이런 것들이 지금 모아져 있는 거죠.
어,
영농철을 앞두고 농사를 짓기 위해 땅을 개간해 성토를 해놓은 곳도 보이는데요.
이 다리 옆에 이 땅, 예, 이 땅을, 예, 그렇죠.
아, 이쪽. 아, 이 땅에다 지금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예.
아,
탑천 순례길을 따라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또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비닐하우스까지 설치가 돼 있고 다른 경작지보다 훨씬 넓은 땅에서 경작을 하고 있었는데요.
다 땅을 다 개간을 해놨네요.
예, 뭐 작년에도 뭐 고추 심고 계속 그래 왔던 거죠.
음, 아, 예.
예, 싹 거둔 거 보니까 아마 농사를 지으려고, 예, 한 것 같아요.
아, 이쪽에 또 쓰레기도 다 이렇게 하천에다 다 태워가지고, 예, 여기 다 태우고, 밑에 바로 하천인데.
예, 예. 이렇죠. 이런 현상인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대한 어떤 조치나 예방이나 이런 게 없는 거죠. 계속 지어왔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제재가 안 되는 거죠. 어떤 힘이. 예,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무단 점용에 사용 중인 경작지에 경작 금지 안내판을 새로 설치했으며 추후 경작 시 과태료 부과 처리할 것임을 알려왔습니다.
방송 이후 시에선 불법 경작지에 대대적으로 현수막을 설치해 계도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방송 육 개월이 지난 지금 탑천은 어떻게 변했는지 다시 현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삼월 달에 오니 오랜만에 왔네, 여기를.
예.
뭐 많이 바뀌었네요. 나무도 있는 것 같고.
어, 금강방송에서 방송이 나간 뒤에 한 두 주 정도 있다가부터 이쪽으로 이제 이팝나무를 조성을 했죠.
아, 예, 예. 예. 예.
네.
상당히 큰 나무네요.
큰 나무죠.
예.
어, 저도 이제 아침에 운동하면서 보면 여기에 많은 새들이 어, 앉아서 쉬기도 하고, 어, 안식처가 되기도 한 거죠.
방송 이후 탑천길에 이팝나무와 철쭉을 심어 이곳을 산책하고 또 운동을 하는 시민들에게 아름다운 꽃길이 조성됐는데요. 사실 이곳은 수년 동안 하천을 무단 점용해 불법 농작물 경작을 해온 곳이었습니다.
이쪽에 지금 항상 경작하고 했던 장소잖아요.
예, 예.
그때 이쪽이 쭉 이렇게 밭을 갈고 와가지고 계속 저기가 연결돼 있었잖아요.
굉장히 길었죠, 밭이.
예, 그 지금은 이제 다 풀로 우거주고 그분들도 인식을 하고 이제 경작을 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됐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 회복이 된 거죠. 익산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그리고 뿌듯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시민으로서 예, 그런 마음을 들게 했죠.
하지만 이곳을 벗어난 다른 곳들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이곳은 저번에 왔을 때 지금 땅이 있어가지고 뭐 농사 지을 것 같다 했는데 부지가 넓잖아요.
예. 예.
여기 뭘 또 심어놨네요, 여기는요.
예, 이제 이렇게 되어지면 앞으로 계속해서 경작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깨를 심어 놓으면 이제 추수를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추수를 하면 또 많은 분들이 또 태워요, 이걸. 태움으로 인해서 발생되어지는 여러 가지 환경적이지 못한 그런 부분도 또 생길 수가 있죠, 이차적으로.
아, 이 차적인 문제가 또 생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여전히 하천을 무단으로 점용해 경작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백여 미터 떨어진 또 다른 경작지로 가봤습니다. 이곳은 지난 방송 당시 넓은 하천 부지로 비닐하우스까지 설치해 매년 농사를 지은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던 곳인데요. 고추와 대파, 상추, 콩 등 여전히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laughs> 이건 엄연하게 불법 경작이거든요. 하천법에도 어긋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계속 농사를 지어왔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여기 보니까 농사 지었던 흔적은 다 남아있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좀 아름답게 더 조성이 되어지면 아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엄연히 하천을 관리하는 시유지임에도 불구하고 개인 사유지화해 관행처럼 이어져온 불법 경작. 지난 삼월 시에선 불법 경작 금지 안내 현수막까지 설치해 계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란 듯이 경작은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곳에 그때 프랑카드도 어 이게 경작 안 된다고 붙였었는데 프랑카드도 다 없어져 버렸네요.
예. 예, 프랑카드도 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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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일일이 이제 공무원들께서 손이 미치지 못하는 부분도 있을 수는 있지만, 어, 그래도 때로는 좀 강력한 제재를 할 때는 해야 되는 것이고, 모두를 위한, 시민 모두를 위한, 어, 하천이잖아요. 길이고.
해마다 반복되고 있는 불법 경작에 대해 강력한 단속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하천 대부분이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지자체. 시에선 무단으로 점용해 사용하고 있는 경작지에 대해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워낙 하천 개소수가 많고 거리가 너무 많아서 저희가 집중 저기 계속적으로는 못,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민, 이런 문제가 있는 주요 지역에 대해서는 저희가 관심 있게 주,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이걸 하시면서 이제 저희도 단속을 하지만 이게 농작물이 이제 하천 경관을 해칠 뿐만 아니고 나중에 불법 점용을 해서 이제 우기시라든지 그럴 때 되면은 하천 범람, 그 하천 범람 등 이제 자연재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하천 주변에 계신 그 주민들이 이걸 인지를 하셔가지고 좀 협조를 좀 해주셔야 할 부분이 좀 많습니다.
무분별한 농작물 경작으로 인한 문제는 환경 오염뿐만 아니라 토질 변형으로 인한 하천 범람 등 자연재해 위험이 있는데요.
그 주변에다가 좀 돌아다니면서 여러 곳에다가 설치를 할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경작하고 있는 부지에 대해 어떻게 조치할 예정인지 물었습니다.
이게 우선은 지금 경작자분하고 계속 저희가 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지금 심은 경작 농작물에 대해서는 우선 추수할 때까지 하고 그 이후로는 저희가 이제 이게 계속 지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관찰을 하고 또 계도를 계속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예 못 심게 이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하천은 우리 모두에게 자연이 준 자산인 만큼 깨끗한 하천을 만들어가는 것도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는 불법 행위로 환경오염이 발생한다면 과연 누구의 책임일까요?
하천 아까 말씀하신 재해라. 그러니까 여기도 넓으니까 나무를 하나를
민원인은 개인이 아닌 시민 모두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깨끗한 하천이 될 수 있도록 관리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